오늘 진행을 맡게 된 저는 박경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생충의 감독 봉준호입니다.
충숙 역을 맡은 장혜진입니다.
기정 역을 맡은 박소담입니다.
장남 기우 역할을 맡은 최우식입니다.
연교 역을 맡은 배우 조여정입니다.
박사장 역할을 맡은 배우 이선균입니다.
기택 역을 맡은 송강호입니다.
아, 오늘 스승의 날인데 송강호 선생님 고맙다고. <laughs> 밑도 끝도 없이 은혜 하늘 같아서. 박소담 씨 눈물 고인 것 같은데요. 영화제 경쟁 부문에 초청된 여러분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처음 가게 되는데 송강호 선생님, 아니, 선배님이랑
스승.
저도 너무 영광스럽고 뭐 설레이기도 하고 기쁜데 잘난 척하는 것 같고 좀 재수없어 보일 것 같아서.
하지만 속으로는 지금
아, 굉장히 너무 좋죠. 완판 자신 있습니다.
완판! 자, 여러분, 이 가격에 이 구성 어디서도 볼 수가 없습니다. 캐릭터들을 파헤쳐 볼 수 있는 캐릭터 영상을 먼저 준비해봤거든요. 기생충 캐릭터 영상 만나보시죠.
아들아, 네가 자랑스럽다.
May I introduce my family to you? 제 남편은 글로벌 IT 기업의 CEO예요.
내가 원래 선을 넘는 사람을 제일 싫어하는데.
<laughs> 이선균 씨와 작업을 하시면서 반했던 적이 있으시다고요?
<laughs> 영화 보면은 뒷좌석 오른쪽에 앉게 돼요.
네.
그래서 성균 씨 왼쪽 뺨을 지금 딱 이 각도네. 이 얼굴의 어떤 라인이라고 해야 될까?
마치 조각 같은.
그랬더랬죠.
왼쪽 모습 저희도 좀 봐도 되겠습니까? 클로즈업 들어오도록 하겠습니다. 완벽합니다. 뒤도 아주 나는 뒤도 멋있다라고 오늘 정말 완판에 욕심을 내고 있는 우리 이선균 씨입니다. 오늘 분위기 어떻습니까, 조여정 씨?
나 영어 할 줄 안다. 판타스틱.
아,
짠 거예요?
예, 안 짰어요. 지금 그냥 여쭤본 거예요. 연교역의 조여정 씨를 캐스팅하신 이유가 궁금해요.
맑음이 있어야 되고요.
조여정 씨 맑음 지금부터 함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조여정 씨 좀 들어와 주시고요. 맑죠? 그렇다면 이제 부부샷 가도록 하겠습니다. 맑은 얼굴과 왼쪽 얼굴 갑니다. 이 부부 정말 대단합니다. 박사장 부부.
가만히 보면 오른쪽보다는 역시 왼쪽이 약간 비대치.
기우 역에 최우식 씨를 캐스팅하신 이유도 감독님 어떤 점을 보신 건지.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저한테서 되게 긍정적인 모습.
가족 오락관 코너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송강호 씨와 이선균 씨가 아빠팀입니다. 구호 외쳐볼까요? 하나, 둘, 셋. 아빠! <laughs> 전혀 안 맞고 있습니다. 조여정 씨와 장혜진 씨 엄마팀입니다. 구호 외쳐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엄마! 완벽합니다. 우리 남매팀입니다. 하나, 둘, 셋. 남매!
남매!
완벽합니다. 자, 봉준호 감독님 지금 물 드실 때가 아닙니다. 봉준호 감독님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입니다. 깍두기입니다.
깍두기.
예. <laughs> 마음에 드세요, 송강호 씨?
그렇게 썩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
우승자로 뽑히게 되면 베네핏을 가져갑니다. 기생충 세 글자로 삼행시를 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송강호 씨는 거의 뭐 집에 붓글씨로 적어놓고 싶을 정도로 지금 적고 계십니다. 기,
기생충, 생생한, 충격.
생, 충. 와우!
본인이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좀
기,
기생충 보러 가자.
생,
생애 최고의 영화.
충.
충무로의 한 획을 그을 영화.
와. 오, 지금 현재까지 2위 안에 듭니다. 자, 그러면 박소담 씨 갈게요. 기,
기다리셨죠? 더 이상 생각하지 마세요.
충.
충분히 기다리셨습니다. 곧 만나요. <laughs>
곧 만납니다. 기,
기생충은 안 나오지만 생생한 배우들이 나오니 충분히 즐길 수 있는 영화입니다.
생, 충. 공익 광고처럼 역시 예, 좋습니다. 기,
기이하고 생동감 넘치는 충격적인 가족 희비극.
생, 충. 좋은데요. 감독님 굉장히 흡족해 하십니다. 기,
기호야,
생,
생각보다 분량이
충.
충분치 않더라.
기호야, 와.
다시 나오네 결국.
기.
기가 막힌 영화가 나왔다는데요.
자기 혼잣말이잖아. 나 혼잣말인 줄 알았잖아요.
우리끼리 뭐 이래.
정말 물 흐르듯이 하시네요. 자, 생,
생각보다 재밌다는데요.
충.
충숙 씨, 그 영화 제목이 뭐죠?
기생충? 송강호 씨 method 연기 지금 너무 놀랐다고. 축하드립니다. 송강호 씨입니다. 베네핏 아빠 팀이 가져가게 됩니다. 바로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갖고 싶어하는 봉준호 찬스 가져갑니다. 축하드립니다.
전혀 베네핏이 아닌 것 같아요.
스피드 퀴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해봐.
60초고요. 정확하게 과연 몇 문제를 맞추게 될지 준비하시고 시작!
우리가 그 이제 좀 있으면 가는
칸 국제영화제.
빨리 저거 다 맞추셔야 됩니다.
그게 몇 번째지?
어?
그게 몇 번째 그거지?
아, 75. 7, 72.
맞아요. 오케이.
자, 그래서 붙여서 하셔야죠.
그걸 붙여서
아, 제72회 칸 국제영화제.
정답!
그렇지.
정답입니다.
저기 뭐 어디 갔어? 그 포스터에 내가 들고 있는 거.
산수경사.
오케이.
정답입니다. 지금 좋아요.
우리가 그거 하는 거, 그거 접는 거.
피자박스.
오케이.
정답!
우리 그 가족.
가족 백수.
네 글자로.
백수가족.
저 문제를 좀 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그 파워 그거.
끝났습니다. 여기까지. 정답은 전원 백수였습니다.
껐다 키면 전원
엄마! 갑니다. 하나, 둘, 셋. 시작합니다.
우리가 카페나 이런 데서 잡는 거 핸드폰으로.
와이파이.
응.
정답입니다.
그쪽 가족이 사는 집을.
반지하?
정답입니다. 이걸 맞추는 게 더 신기해요. 자,
여기 우리 다송이가 그린
자화상?
정답입니다.
기우가 우리 딸 하려고 하는 거.
영어 과외 선생님? 과외?
정답입니다.
기정이가 여길 가면 잘하겠다. 대학교 과를.
서울대 문서위조학과.
응.
아닙니다.
대학교 빼고.
문서위조학과.
정답입니다.
우리는 내가 아까 여기서 한 거 충격적인
가족 희비극.
정답입니다.
그리고 제시카 쌤이 어디서 왔다고 내가 그러지.
일리노이.
여기까지입니다. 다, 와, 몇 문제? 6문제입니까? 7문제 맞췄습니다. 봉준호 찬스 여기서 사용하게 됩니다.
아빠!
자, 시작합니다. 초 재주시고요. 네.
해변 가서 노는 공 뭐라 그러죠?
미치고
정답입니다.
똑같은 그림이 양 방향에 있는 거?
데칼코마니.
오케이.
정답입니다.
충숙이가 뭐 선수죠?
해머 원반 던지기.
오케이.
정답. 정말 봉준호 찬스 대단합니다.
우리 모두 기생 상생하면서 해피? 그래도 통과.
여기까지입니다. 와, 대박. 엄마팀이 우승을 차지합니다. 기생충과 기우, 기태, 기정 이 라임을 맞춘 것 같은데 맞나요?
맞습니다. 네. 기택, 기우, 기정, 충숙, 기와 충. 조잡하네요.
<laughs> 칸 국제영화제에서 좋은 소식 들려오기를 응원하고 기대해보면서 저는 박경림이었고요. 지금까지 영화 기생충 네이버 무비토크 라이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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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